안녕하세요. 남친과 한참 결혼을 준비 중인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처음에는 시부모님에 대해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는데 최근 들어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어 조언을 구하고자 글을 씁니다. 남친 부모님은 오래전 이혼을 하신 상태이고 현재 어머님은 시골에서 소일거리를 하며 혼자 살고 계십니다. 남친 집이 여유롭지 않다는 건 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그나마 소일거리라도 하고 계시니 괜찮은 줄 알았었죠. 근데 얼마 전 신경 쓰이는 일이 발생했네요. 남친이 제 폰으로 온라인 쇼핑을 한 적이 있었는데 자동 로그인을 해놔서 그런지 저절로 로그인이 되더라고요. 그때 남친이 주문한 내역을 보며 뭔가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돈 아깝다고 라면만 사는 사람이라 밀키트 같은 걸 좀 시켜주려고 마이페이지에서 주소를 보게 되었죠. 근데 모르는 주소로 먹거리부터 휴지까지 생필품을 다 시켰더라고요. 지역이 달라서 남친 집이 아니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남친 어머니가 거주하는 곳이더라고요. 물론 자식으로서 어머니가 홀로 사시면 마음이 쓰인다는 건 충분히 이해하는 부분이지만 그걸 본 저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결혼을 해서도 계속 이런 사소한 것까지 챙겨드려야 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사실 저희가 그렇게 넉넉한 형편이 아닙니다. 남친 모은 돈 삼천에 제가 모은 돈 오천을 더해 저희 집에서 육천 정도를 도와주셔서 일억 사천 정도로 집을 구하고 있습니다. 여유가 안 되니 결혼식도 당연히 작게 하기로 했고 신혼여행도 포기하는 게 맞나 싶어 포기하려는 그런 상황이라 걱정이 되더라고요. 남친 부모님이 아직 육십 대이신데 왜 벌써부터 챙김을 바라시지? 이런 마음도 들고요. 저희 부모님도 여유 있는 게 아니지만 딸이 잘 살길 바라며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왜 남친 어머니와 아버지는 그런 생각을 안 하실까? 아니 왜 제대로 된 일조차 안 하고 계실까? 하는 등 생각이 많아지더군요. 참고로 저희 집은 세 자매이고 제가 개운이라 부모님이 더 해주시려고 하셨지만 동생들을 생각해 받을 수 없다 했습니다.
셋이라 육천씩만 해도 일억 팔천이라서요. 거기다 본인들 노후 부담도 안 주시겠다는 분들이기에 사실 저는 육천만 원도 안 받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사소한 것부터 걸리기 시작하니 이런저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늘어지더라고요. 해서 그냥 대놓고 물어봤습니다. 혹시 부모님 보험은 있냐고요. 그런데 보험도 없으시다네요. 나름 차도 있어 운전도 하고 다니시고 친구분들이랑 놀러도 다니시는데 보험금 십만 원은 왜 없으신 걸까요? 경제적으로 풍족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생각한 거 이상인 것 같았습니다. 한 분은 월세에 한 분은 전세에 사시는데 나중에는 어떡하지? 매달 생필품 사드리고 용돈도 드려야 하는 건가? 이런 생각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 너무 스트레스 받습니다. 돈 때문에 벌써부터 시부모님 되실 분들을 짐짝 취급하는 제 모습도 너무 싫고요. 무엇보다 이런 얘기를 조금이라도 꺼낸다 싶으면 자꾸만 피하는 남친 때문에 더 답답합니다. 해서 일단 결혼 자금을 조금 더 모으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면서 식을 좀 미루자 말했는데 마음이 예전 같지가 않네요. 제 이런 마음을 남친이 알고 상처받을까봐 걱정되지만 그렇다고 무작정 결혼하기도 두렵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삼천 가지고 결혼할 생각한다는 것부터 정신머리가 없는 거죠. 남의 집 아들 상처받을까 걱정하기 전에 귀하게 키워주신 쓴이 부모님과 쓴이의 미래부터 생각하세요. 저 정도라면 남친이 그 집 기둥인가를 걱정할 게 아닙니다. 쓴이네 기둥을 뽑아다가 그 집을 떠받치게 생겼잖아요. 제발 남친일 때 끝내세요. 두 번째, 삼천밖에 없는 걸 알면서도 쓴이가 결혼한다 하는 거고 미혼이니 지금까지야 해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앞으로의 일에 대한 계획이 전혀 없잖아요. 무엇보다 대화조차 회피하는 게 정말 큰 문제예요. 그 남친은 게으르고 무능한 부모에 대한 지원을 끊을 각오가 전혀 안 되어 있습니다. 그 문제로 매번 싸우면서 사느냐, 같이 감당하고 사느냐, 아니면 지금이라도 헤어지느냐는 쓴이에게 달렸습니다.
세 번째, 쓴이 남친은 기둥도 보통 기둥이 아니에요. 잘못했다간 톡 부러질 수준인데 같이 그 집 기둥이 될 생각이면 결혼하시고 아니면 헤어지세요. 이혼보단 파혼이 낫습니다. 지금이야 헤어질 생각만 해도 마음이 아프겠죠. 근데 저 정도 남자는 길바닥에 채이도록 널렸습니다. 제발 눈을 좀 더 높여보세요. 추가입니다. 오랜 시간 고민 끝에 글을 쓴 거였는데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셔서 놀랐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오해하시는 게 있는 것 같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몇몇 분들이 재혼 얘기를 하시던데 재혼이 아니라 개혼입니다. 아무튼 조언해주신 댓글들을 읽고 질질 끌 문제가 아니구나 싶어 일단 부모님께 말씀드렸는데 두 분 다 아무 말씀도 없으시더라고요. 그저 저를 믿는다며 현명한 선택을 하라고만 하십니다. 저 말을 듣고 알겠더라고요. 헤어지라는 말이라는 걸. 그때 저도 마음을 굳혔던 것 같아요. 오늘 낮에 잠깐 만났었는데 부모님 보험 얘기를 하니 두 분이 돈이 있으면 진작에 보험을 들었지. 일부러 안 했겠어. 라고 하며 갑자기 버럭 화를 내더라고요. 그냥 그 모습에서 확신이 든 것 같습니다. 자존심이 상할까 싶어 정말 조심스레 얘기했었는데 그 사람한테는 그게 단순히 기분 나쁜 이야기일 뿐인가 싶더군요. 사실 저는 그 이야기를 하고 난 후 현실적으로 들어갈 돈이나 아기를 낳았을 경우 어떻게 할지 얘기하려고 했던 거였거든요. 그런데 시부모님 보험 얘기가 나오자마자 말 그대로 불같이 화를 내는데 어이가 없었습니다. 결혼 전 이런 얘기는 당연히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게 제가 눈치를 보며 말할 부분은 아닌 거잖아요. 아무튼 그때 딱 느꼈네요. 결혼하면 나만 발을 동동 구르면서 살겠구나 하는 걸요. 해서 그만하자 했습니다. 결혼 전 이런 얘기는 당연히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왜 그렇게 화를 내는 건지 도저히 이해 못하겠어. 나는 내가 잘못한 거 아닌 걸로 눈치를 봐야 하는 거 싫어. 대충 이렇게 말하고는 집으로 돌아왔는데 계속해서 톡을 보내오고 있긴 하지만 그냥 이대로 끝날 것 같습니다. 속상한 마음에 술 한잔하고 쓰는 글이라 좀 횡설수설하네요. 어찌됐든 진지하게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잘 생각하셨어요. 저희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힘들게 살수록 보험은 더 빵빵해야 된다고. 아프면 그 돈 어떻게 감당하려고 보험도 안 들어놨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화내는 걸 보니 피해의식도 있는가 본데 결정 잘하셨습니다. 결혼할 사이라면 더 투명하게 터놓고 얘기해야 하는데 회피하는 걸 보면 남편감으로는 정말 아닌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 저도 예전에 그런 결혼 문턱까지 갔다가 조상신이 도와서 안 한 적이 있어요. 그나마 그 남자는 모은 돈은 없어도 능력은 있어서 돈을 잘 벌었습니다. 근데 예비 홀시모였던 분이 서른 평대 신혼집을 보러 가는데 쫓아와서는 방 하나는 손님방이니 침대를 따로 두라느니 애 태어나면 봐줄 테니 걱정 말고 맞벌이를 하라느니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아들 수입에서 매달 이백 이상을 받아가고 매일 전화해서 돈 돈 돈 하는 분이더군요. 이런 사실을 알고 자신이 없어 헤어졌습니다. 만약 그대로 결혼했다면 임신과 동시에 합가하고 돈 뜯기면서 시집살이까지 당하는 지옥 같은 삶이었을 겁니다. 쓴이도 잘하신 거예요. 연락해서 계속 붙잡을 수 있으니 그냥 차단해버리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